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에서 가장 많이 구매해오는 위스키 중 하나이죠. 바로 글렌드로낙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글렌드로낙 중에서 유일하게 빌리워커 버전이 있는데요. 짜잔! 글렌드로낙 싱글캐스크 이천삼입니다. 이 위스키는 liquor shop 사장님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가격도 적당하고 또 빌리워커 버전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보틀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알코올 도수는 오십이 점 육 도이고 이천삼 년에 증류해서 이천십오 년에 병입을 한 위스키로 페드로 히메네즈 펀천 cask에서 십일 년간 숙성을 했습니다. 구매할 땐 몰랐는데 오백구십삼 병의 위스키가 생산이 됐더라고요. 꽤 많은 위스키가 생산이 되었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빌리워커 아저씨를 믿고 오픈해서 마셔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가격은 올해 초에 사천오백 달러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가품양조에서 삼천구백구십 달러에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마셔보고 이 위스키가 구매할 만한 위스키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글렌드로낙은 십이 년만 마셔보고 지금 두 번째로 뚜따를 해서 마셔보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빌리워커 버전이고 또 제가 이 위스키를 마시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오, 어? 캡만 뜯었는데 이렇게 제 손에 잔뜩 뭐가 묻었어요. 그래서 더 불안합니다. 혹시 코르크도 바사삭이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돼요. 왜냐면 지금 케이스 상태도 별로 좋지 않거든요. 좀 오래된 위스키인데 하, 조심조심 열어보겠습니다. 어? 어? 지금 코르크가 완전 그냥 바사삭 됐어요. 아, 망했다. 원래 글렌캐런 잔에 마시려고 했는데 지금 어쩔 수 없이 필터지에 걸러야 할 것 같아서 원더락 잔에다가 위스키를 따르고 이제 글렌캐런으로 다시 옮겨서 마셔볼게요. 어, 안 나오네? 어, 어떡해. 으아.
필터로 걸렀는데 코르크 가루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계속 위스키를 마실 때마다 좀 걸러서 마셔야 할 것 같아요. 먼저 위스키의 컬러를 보여드리면 진한 마호가니 색상입니다. 음? 와, 오? <laughs> 살짝 <laughs> 꼬릿꼬릿한 향이 나는데요? 그리고 달달한 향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말린 포도 그리고 열대과일의 향이 느껴집니다. 와, 어, 어, 맛이 감이 잘 안 잡히는데요? 일단 마셔보겠습니다. 짠! 오! 걱정했는데 꾸덕한 건포도의 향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입안에서 약간의 스파이시함이 느껴지는데 이게 뭔가 스파이시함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입안으로 확 퍼지면서 쉐리의 풍미와 함께 향이 잘 전달이 되는 느낌이에요. 또 단맛이 별로 없는데 피엑스 cask라서 카발란의 피엑스처럼 단맛이 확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 외로 달달함이 적어서 초콜릿이랑 페어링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빌리워커 아저씨는 역시 <laughs> 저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그리고 씨에스 치고 도수가 낮은 편인데 피니쉬가 꽤 깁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솔직히 향은 맛에 비해서 별론데 마실 때마다 약간 짠내? 약간 꼬릿꼬릿한 그런 향이 좀 느껴져서 살짝 거슬리는데 맛에서는 느껴지지 않아서 맛과 향이 좀 상반됐어요.
음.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시나요? 약간 좀 꼬릿꼬릿하거나 이러한 향은 약간 싫은데 자꾸만 맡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글렌드로낙 이천삼도 뭔가 이상한데 향을 저도 모르게 <laughs> 맡게 됩니다. 맛있어서 따라서 계속 마시고 싶은데 코르크가 바사삭 돼서 지금 걸러서 마셔야 되는 게 살짝 불편합니다. 이렇게 좀 오래된 위스키는 구매하실 때 바사삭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하셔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위스키를 마시는 게 아니라 <laughs> 드립커피를 마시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잔은 대만에서 많이 구매해오는 위스키 중 하나이죠. 바로 글렌리벳 십오 씨에스와 같이 비교해서 마셔보겠습니다. 글렌리벳 십오 씨에스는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도 향에서 파워가 느껴집니다. 달달한 쉐리의 향도 느껴지고 스파이시한 향, 오크와 흑설탕의 향이 느껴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위스키인데 보시다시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딱 한 잔만 더 마시면 끝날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해서 향을 맡아보니까 글렌드로낙 이천삼은 약간 쉐리 전통파의 향이 느껴지는데 제가 글렌드로낙 십이에서 맡았었던 그런 드로낙만의 향이 좀 느껴지고 글렌리벳 십오 씨에스는 약간 쉐리 위스키에 좀 달달한 향이 가미된 약간 불량식품 같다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향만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십오 씨에스가 더 끌립니다. 그럼 십오 씨에스부터 마셔볼게요. 짠!
와, 힘이 빠질 때가 됐는데 아직도 타격감이 느껴지고 달달하면서 너무 맛있어요. 드로낙 마셔볼게요. 짠! 글렌리벳 십오 씨에스도 그리고 글렌드로낙 싱글캐스크 이천삼도 너무 맛있습니다. 이건 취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글렌리벳 십오 씨에스는 단맛을 좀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글렌드로낙 이천삼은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향을 제외하고 솔직히 글렌드로낙이 훨씬 더 밸런스가 좋습니다. 또 가격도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대만에서 구매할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위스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마지막 모금은 좀 더 많은 양의 위스키를 마시는데 글렌드로낙에서 제가 좋아하는 다크 초콜릿의 향과 맛이 느껴져서 너무 좋아요. 오늘은 빌리워커 버전의 글렌드로낙 이천삼 싱글캐스크를 오픈해서 마셔봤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게 마셔서 대만에 가신다면 이 위스키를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